자, 시월 오일 지금 시간이 아침 일곱 시 십이 분입니다. 아, 오늘도 비가 아침 시간에 비가 오지 않아 가지고 낚시로 나왔습니다. 오늘 제가 낚시할 둠벙입니다. 요렇게 좌우로 어리연이 있고, 어, 버드나무 숲 나무가 있고 여기에 세웠습니다. 아, 삼 점 영 칸 한 대, 수심은 일 점 오 미터입니다. 외바늘로 칠십 센티미터 장찌를 쓰고 있고 어분글루텐만 사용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. 아, 올 봄에 월척을 낚고 여름에는 월척을 못 낚았는데 오늘 월척 도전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과연 만날 수 있을지 궁금합니다. 한번 열심히 해보겠습니다. 응? 응? 끌고 간다, 끌고 간다, 끌고 간다, 오, 끌고 간다, 오, 이놈 끌고 간다. 오, 제법 크다. 오, 힘쓴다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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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힘쓴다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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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떨어지면 안 된다. 오, 차. 자, 첫 수가 이십육 센티미터입니다. 이십육 센티미터. 아주 괜찮은 놈이 나왔습니다. 첫 수가. 아주 미끄하게 잘생긴 놈입니다. 기념사진 하나 찍어야겠다. 자, 첫 수가, 아, 첫 수가 이십육 센티미터입니다. 아주, 아주 예쁘게 흠 하나 없이 아주 잘생긴 놈입니다. 아, 첫 수라서 기념사진 하나 찍었습니다. 이십육 센티미터입니다. 아주 잘생겼습니다. 이십육 센티미터. 고맙다. 지단 안 올리고 옆으로 끌고 가. 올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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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려. 아이고, 좋다. 잘 올렸다. 아유, 근데 씨알이 적네. 하하, 씨알이 적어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<laughs> 카메라가 넘어간다. 자, 두 번째 녀석은 십팔 센티미터입니다. 십팔 센티미터. 싹 찌를 잘 올려주네요. 예, 두 번째입니다. 십팔 센티미터. 가사라. 고맙다. 응? 뭐야? 얘는 뭐야, 뭐야, 뭐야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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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, 뭐야? 뭐야, 뭐야? 어. 야, 뭐 이렇게 날쌔? 자, 세 번째는 이십칠 센티미터입니다. 이십칠 센티미터. 아, 이건 지느러미에 약간 흠이 있네. 아주 멋진 놈입니다. 아주 멋진 놈입니다. 이십칠 센티미터입니다. 자, 이십칠 센티미터. 세 번째. 어, 찌를 내리가, 내리다가 갑자기 쑥 끌고 가면서 올리네. 자, 고맙다. 어쨌든 고맙다. 가사라. 아유, 음, 이게 뭐야? 던지자마자 올려. 던지자마자. 아, 근데 씨알이 약간 적다. 하하.
아주 예쁜 붕어입니다. 네 번째는 이십 점 오 센티미터, 이십 점 오 센티미터. 아, 던지자마자 찌가 내려가는 순간에 받아먹고 올라왔습니다. 아, 가사라 고맙다. 또 끌고 간다, 또 끌고 간다. 올려. 옆으로 끌고 가기만 해. 아이, 요놈이. <laughs> 아이, 요놈이. 옆으로 살금살금 끌고 가기만 하고. <laughs> 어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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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차. 다섯 번째인가? 십구 센티미터입니다. 아주 예쁜 놈입니다. 잘생겼습니다. 십구 센티미터. 다섯 번째인가? 그래서 가서라. 응? 그렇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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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 잘 올렸다. 아이고, 그런데 씨알은 안 크다. 어차. 씨알은 안 커. 여섯 번째. 십팔 센티미터입니다. <clears throat> 아, 씨알이 큰 놈 나오더니 자꾸 줄어지네. 십팔 센티미터입니다. 가사라. 이, 일로 갔다 절로 갔다 하고만 있어. 아이고, 요놈이. 야, 찌는 안 올리고 일로 갔다 절로 갔다 하나. 어, 이놈이. 저, 저, 저. 이십일 센티미터입니다. 이십일 센티미터. 아주 예쁘게 생긴 놈이 찌는 안 올리고 일로 왼쪽으로 갔다 오른쪽으로 갔다가 <laughs> 일곱 번째인가 여덟 번째인가 모르겠다. 이십일 센티미터입니다. 가사라 고맙다. 응? 아이고, 놈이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근데 씨알이 적다. 어, 저, 저, 저. 자, 십팔 점 오 센티미터입니다. 십구 센티미터가 안 됩니다. 십팔 점 오 센티미터. 가사라. 고맙다. 자, 올려주세요. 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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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. <laughs> 아, 잔챙이라. 갈수록 씨알이 적어진다. 야, 열놈만 잡고 가야겠다. <laughs> 잔챙이가 한 마리 나오네. 한 십오 센티미터 되겠네. 가사라. 고맙다. 자, 아, 근데 잔챙이라. <laughs> 아, 아홉 번째인가 열 번째인가. <laughs> 열놈만 잡고 가야겠다. 십육 센티미터. 아, 씨알이 자꾸 적어지네. 십육 센티미터입니다. 십육 센티미터. 아, 가사라. 아, <clears throat> 씨알이 점점 적어져. 아, 월척 보러 왔는데. 어, 콩닥콩닥 하고 있어. 올려. 아이, 요놈이. 하, 올리다 찌를 몇 번씩 올리, 올리다 내리다 하나. 아이고, 또 수초 감는다. 아, 이거. 또 수초 감았어. 자, 이십 점 오 센티미터, 이십일 센티미터가 조금 안 됩니다. 하, 찌를 올리다가 한번 다시 내렸다가 다시 올려놓으면 쳤는데, 생겼네. 가사라.
어? 또 콩닥거리고 만다. 자, 올려. 더. 그렇지, 그렇지. <laughs> 잘 올렸다. 자, 아, 근데 씨알이 안 크죠? 에이, 십칠 센티미터 밖에 안 되네. 에이, 가자라. 한 열, 열, 열한 번째인가? <laughs> 자, 마지막이다. 빗방울도 던지고 해서 씨알도 안 커지고 빗방울도 던지고 끝내야겠다. 마지막인데 한번 좋은 놈 나와라. 자, 올려야지. 그렇지. 더. 아이고, 옆으로 끌고 간다. 옆으로 끌고 간다. <laughs> 옆으로 끌고 간다. 아하하. 오차, 오차. 딱 이십 센티미터입니다. 딱 이십 센티미터. 비가 와서 더 이상 하지는 못하겠어요. 빗방울이 던지네. 비, 비, 오늘 오전에 비가 온다 그랬는데 그래도 할 수 없다. 자, 가사라. 마지막이다.